안녕하세요, 더함 인테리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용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삼십사 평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어, 이 현장은 평수는 삼십사 평이지만 인테리어를 하고 나니 사십 평대처럼 보이는데요. 그 마법을 지금부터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먼저 현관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이 현장은 사실 현관을 도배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신발장이 있는데요. 이 신발장도 문짝과 마감재만 교체를 한 현장이에요. 그리고 요 밑으로는 간접 조명 넣어 드렸습니다. 몸통 재사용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렇게 음, 안쪽에 깔끔하게 음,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 신발장의 손잡이는 이렇게 제이바 형식으로 해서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고급감을 주는 요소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런 손잡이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에 보시면요, 거울이 있어요. 이 거울도 굉장히 대형 거울이죠. 그래서 주문 제작해서 들어갔고, 이런 모서리도 날카롭지 않게 동전알이라고 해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조명이 있어서 한번 터치할 때마다 색상이 이렇게 바뀌죠. 음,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조도가 어두, 어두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조도를 좀 어둡게 하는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바닥 쪽 보시면은 육백에 육백 각짜리 포세린 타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발받이도 다 만들어 드렸고, 이제 가운데 중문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직 수평도 정확하게 잡았기 때문에 실리콘도 슬림하게 이렇게 잘 나오게 마감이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이쪽 보시면은 현관 수납장인데요. 여기도 수납장도 요 아래쪽으로 라인 조명을 해서 넣어 드렸습니다. 매립으로 들어가서 일반 티 파이브보다는 좀 더 슬림하고 고급스럽죠. 그리고 요 위쪽으로도 다 이렇게 장을 열어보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푸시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자, 다음 현관 앞방인데요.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요 손잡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잡이는 도무스에서 나오는 손잡이고요. 고객님께서 직접 선택한 손잡이에요. 굉장히 슬림하고 예쁘죠. 그래서 이런 손잡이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관방 보시면 매립 다운라이트 조명 들어갔어요. 그리고 커튼 박스로도 당연히 간접 조명 넣어드렸죠. 그리고 이 현장은 창호나 이런 것들은 다 재사용을 했기 때문에 필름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필름 시공했다는 거 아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보시면 욕실이죠. 그래서 욕실 스위치도 참 예뻐요. 이렇게 예쁜 슬림한 스위치를 넣어 드렸습니다. 이 스위치도 한번 저희가 이제 다른 스위치를 넣어 드렸다가 너무 크다고 해서 한번 또 교체를 해 드렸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뭐 이거보다 더 작은 스위치를 하고 싶다고 <laughs> 그러셨는데 사실상 이거보다 작은 스위치는 뭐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최고 그래도 좋은 스위치를 넣어 드렸습니다. 욕실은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어요. 지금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두 개 조명이 켜지는데 요거는 이제 센서로 해서 고객님께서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센서 등을 넣어 드렸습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불을 켜지 않아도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들어오죠. 세면대 하부 쪽과 요 상부장 하부 쪽은 자동으로 이제 불이 켜집니다. 그리고 여기 타일 세면대 자리하고 있죠. 이 타일 세면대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음, 타일 세면대 있고요. 뭐 졸리컷 당연히 다 예쁘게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뭐 변기 자리하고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샤워 공간이에요. 그래서 샤워 공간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턱을 넣어드려서 이쪽은 이제 샤워 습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이쪽은 이제 건식으로 사용하시게끔 분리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진으로 넣을 텐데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수납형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이 위쪽으로도 다 샴푸며 린스 이런 용품들을 놓으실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장인데요. 장은 복합 플랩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열릴 수 있고 이쪽으로도 열 수 있고 한 이런 기능성 장을 넣어 드렸어요. 높이가 이렇게 낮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감이 좋고 슬림해서 예뻐요. 대형 타일을 쓰시면은 이렇게 슬림한 장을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환풍기 있죠. 그래서 이렇게 휴젠트 들어갔어요. 고객님께서 여기 거실 욕실은 반드시 휴젠트를 넣고 싶어 하셔서 이렇게 추가로 휴젠트를 넣어 드렸습니다. 뭐 제습 기능, 뭐 이런 온풍 기능, 냉풍 기능 다 들어있죠. 아, 많이들 아시다시피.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고객님께서 말씀하셔서 액자레일 넣어 드렸고요. 어, 추후에 이제 거의 공사가 끝나갈 무렵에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액자레일 추가로 급하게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요 문틀도 구 밀리미터 문틀로 다 들어갔죠. 딱 이제 보시면 아시겠죠? 제 영상 많이 보시면. 걸레받이도 좀 슬림한 걸레받이로 들어갔습니다. 자, 바로 옆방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요 옆방도 이렇게 널찍하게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커튼박스 조명도 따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조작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 쪽 이렇게 우물천장 자리를 마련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끝쪽으로 좀 간접 조명을 예쁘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그 원형 매립등을 많이 넣는 거를 너무 싫어하셔서 이 우물천장 안쪽으로는 이렇게 마그네틱 매립 조명으로 조도를 확보를 했습니다. 이렇게 코너 부분에 마그네틱 매립 조명 들어갔죠. 그리고 최대한 거실 주방 쪽은 그 원형 매립 조명을 많이 넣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커튼박스 쪽으로도 간접등 들어가고요. 자, 다음으로 보실 것은 바닥입니다. 이 바닥은 엘엑스 하우시스에서 나오는 에디톤이라는 자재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좀 더 강도도 굉장히 좋고 타일 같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 한 장의 크기가 사백오십에 구백이에요. 그래서 그 한 장 한 장 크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리고 다음은 왜 이 공간이 넓어 보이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 굉장히 삼십사 평 치고는 거실 주방이 굉장히 넓어 보여요. 그 이유가 이 아파트가 사실은 이쪽 공간이 이제 가벽이 이렇게 있었고요. 여기 이제 팬, 팬트리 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거의 이제 그 하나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방은 요만큼만 보이는 거, 거였었는데 이제 제가 고객님께 제안을 드려서 이 공간을 완전 철거를 하고 이렇게 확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방이 확실히 더 넓어 보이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이제 식탁을 두신다고 하셔서 식탁 등 이렇게 예쁜 걸로 고객님께서 직접 초이스 하신 제품으로 걸어 드렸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냉장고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빌트인으로 보이게끔 키친핏으로 고객님께서 주문을 하셔서 이런 디자인이 나올 수 있었고요. 이쪽은 이제 키 큰 장 안쪽으로 다 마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요것도 다 하부, 하부 도어도 다 밑으로 이렇게 최대한 내려서 마감을 해드렸어요. 이것도 고객님 요청사항이신 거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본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요 냉장고장 키 큰 장과 요 본 주방 모두가 이제 리바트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현대 리바트 제품으로 들어갔는데요. 요 아래에 들어가는 목대는 엠백이라는 제품으로 해서 들어갔고, 그리고 요 위에 올라가는 상판은 칸스톤이라고 해서 엔지니어드 스톤이에요. 우리가 이스톤이라고도 하고요. 요거는 천연 대리석에 속해요. 어, 천연 대리석이면 천연 대리석이고 아니면 아니지, 천연 대리석에 속하는 건 뭐냐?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는 천연 대리석이 이제 거의 상판으로 올라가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특히 대기업에서는. 왜 그러냐면 천연 대리석은 단점이 잘 깨지고요, 뭐 금이 간다든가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 현대에서는 칸스톤 혹은 뭐 엘지에서는 비아테라 뭐 이런 식으로 용어가 다른데 사실은 같은 엔지니어드 스톤을 칭하는 말이고요. 요거는 이제 현대에서 나오는 칸스톤 엔지니어드 스톤이에요. 그래서 요 제품은 그 천연 대리석에 십 퍼센트 정도 화학 성분을 가미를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잘 깨지지도 않고 천연 대리석보다 백 퍼센트 천연 대리석보다 강도도 훨씬 우수하고 그런 천연 대리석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사실 뭐 인조 대리석보다는 당연히 고급스럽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벽에 붙어 있는 요 타일은 천이백에 육백 각짜리 이제 대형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요 타일 사이에 들어가는 매지도 다 컬러 매지 사용을 해드렸죠. 그래서 요 천이백에 육백 각짜리이기 때문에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고급스러워요. 혹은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톤도 많이 맞춰놨기 때문에 천연 대리석 벽 판넬처럼 보일 정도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실리콘 또한 다 이제 조색 실리콘을 넣어서 최대한 이제 다른 색깔이 나오지 않게끔 신경을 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거 정수기는 이제 고객님께서 다르신 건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제 이 정수기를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요 수전은 이제 투홀 수전이라고 해서 요렇게 해서 수전을 하죠. 어, 물이 안 나오네요. 여기 절수 페달을 달아놨습니다. 요 절수 페달도 옵션 사항이에요. 그래서 절수 페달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사전에 말씀을 하셔야 돼요. 어. 이렇게 절수 페달이 들어가죠. 코너 쪽으로는 콘센트 쓰신다고 해서 코너 콘센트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도 상판 매립으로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요 하부 쪽에 이제 식기세척기를 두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판 매립은 하지 못하고 이렇게 코너 콘센트로 자리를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주방 쪽도 당연히 여기 커튼박스 조명 나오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주방 조명이에요. 주방 조명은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라인 조명이 들어갔죠. 그래서 이 라인 조명도 어, 상당히 고급스러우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고 나중에 인테리어 할 때 꼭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그 처음에 계획 단계에서 꼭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다 반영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봐두셨다가 꼭 인테리어 하실 때 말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매립 콘센트 다 이렇게 상판에 다 매립을 해드렸어요. 다음은 안방인데요. 안방을 소개하기 전에 이제 문이 가장 크니까 문짝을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기는 이제 구 밀리미터 문틀로 들어간 거죠. 화이트 필름으로 해서 구 밀리미터 문틀이 들어갔고요. 문짝은 고객님께서 똑같이 화이트로 하면 밋밋할 것 같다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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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이렇게 이런 컬러로 해서 들어가는 걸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문짝 또한 현대 리바트 제품으로 해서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이 컬러가 약간 연한 오크 색상 컬러이기 때문에 어, 조금 따뜻한 느낌이 확실히 있죠. 그래서 이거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도 기존의 공간보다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 그 이유가 사실은 이쪽으로 이제 가벽이 있었어요. 이쪽으로 가벽이 하나 쓰고 여기 이제 화장대가 있었고 이쪽으로는 공틀 도어를 해서 이 공간이 사실은 막혀 있는 공간이었어요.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셨죠. 그랬는데 이제 이런 가벽들과 공틀 도어를 모두 철거를 하고 천정도 다시 이제 단을 맞춰서 만들어서 작업을 한 뒤에 이렇게 확장한 듯한 이런 느낌이 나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이제 붙박이장이 쫙 이어져 있죠. 이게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 사이즈가 최대한 길게 이렇게 넣어 드렸고, 끝쪽으로는 이제 청소기와 뭐 로봇 청소기 이런 걸 두신다고 하셔서 여기 이제 콘센트와도 다 마련을 해드렸어요. 여기 지금 청소기 다 있고요. 그리고 이 조명, 조명도 처음에 이제 계획 단계에서부터 이제 요 붙박이장 끝, 요 가운데 중앙 라인을 다 맞추기 위해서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라인이 다 맞게끔 조명이 다 들어가죠. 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가 조명을 다 벽에 그려가지고 몇 미터 떨어지고 이런 거를 이제 전기 이제 작업하시는 작업자분께 전달을 해요. 근데 <laughs> 전기 작업자분이 그 숫자를 다 써놨음에도 불구하고 막 이걸 모여서 이렇게 잘못 봤나 봐요, 숫자를. 그래서 구멍을 뽕뽕뽕뽕 이렇게 뚫어놨어요. 그랬더니 그날 <laughs> 전화가 왔어요, 고객님한테. 고객님께 이제 카톡이 왔는데 이제 너무 막 가운데로 몰려서 뚫어져 있다고. 그래서 저도 보고 사실은 <laughs> 당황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고 다시 이제 전기업자를 소환을 해서 음, 다시 위치를 잡아서 정확하게 뚫을 수 있도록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 위쪽으로는 당연히 커튼박스 쪽에 간접 조명 위치하고 있고요. 바깥쪽으로 뭐 발코니, 발코니도 뭐 페인트 칠하고 타일 붙이고 이런 작업이 들어갔죠. 그래서 발코니 쪽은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스위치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데 스위치가 굉장히 이것도 고가의 스위치예요. 그래서 정말 예쁘고 고가의 스위치로 제가 해서 여기는 넣어 드렸고, 이쪽도 이제 이렇게 조명 다 색깔이 바뀝니다. 그래서 전신 거울 넣어 드렸어요. 이제 충분히 이제 앞에 섰을 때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신 거울을 넣어 드렸고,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이제 여기 슬라이딩장 있고요. 음. 이쪽으로 뭐 상판하고 이렇게 다 대, 젠다이 대리석해서 올려드렸고, 이쪽으로는 뭐 매립 휴지걸이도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설계를 해드렸어요. 이 샤워 공간 쪽은 단내림을 해드려서 이렇게 물이 튀지 않게끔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뭐 당연히 뭐 도무스 유가나 이런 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좋은 걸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욕실 쪽으로 들어왔을 때 요 티 파이브 간접등은 센서로 켜질 수 있게끔 고객님께서 요청을 하셔서 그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키면 이렇게 이 인치 매립등으로 욕실 조도를 확보를 했습니다. 거실도 당연히 다 이 인치 매립 조명을 사용을 했어요. 자, 지금까지 삼십사 평형, 아니지, 사십 평 같은 삼십사 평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떻게 사십 평처럼 보이셨나요? 이렇게 인테리어만 잘 하고 레이아웃만 잘 잡으셔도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최소 뭐 두세 평 혹은 막 많게는 지금처럼 한 열 평 정도는 넓어 보이게끔 이렇게 레이아웃을 잡으신다면 성공적인 인테리어, 넓어 보이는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청주에 있는 인테리어 현장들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꿀팁들 전달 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좀 많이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함 인테리어 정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